시작. R L R R 킥 L R L L 킥 L 킥 R L R L L 킥 R L R R 킥 L R L L 킥 L L 킥 R L R L L 킥 R L R R 킥 L R L L 킥 R R L R 킥 L 미안해 R L L 킥. 시작. R L L 킥 R L L 킥 R L L 킥 킥. 그렇죠. 다시 처음부터 시작. R L R R 킥 L R L L L 킥 킥 R L R L L 킥. 다시 시작. R L R R 킥 L R L L 킥 R L R L L 킥. 네, 연결해서. <laughs> 더워서 옷을 벗고 연습하려고? 대단한 열정이에요. 옷을 벗고 연습하려고 엄청난 열정입니다. <laughs> 너무 더워요. 머큐리가 아니에요. <laughs> 다람쥐 볼입니다. 다람쥐 볼. 팔 뒤로 너무 뺐어요. 성원이가 좀 더 뒤로 가. 그래서 킥 쪽으로 이동해서, 예, 킥이 아직 발이 잘 안 닿아서 자세가 잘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도 잘하고 있어요. R L R R 킥 L R L L 킥 L 킥.